그래. 자, 그 숙제 풀이를 영상을 찍질 않았는데 그 개별적으로 갖고 와서 물어. 얼마나. 그 다음에 저 프린트 먼저 볼게. 그 프린트 내가 오늘 넣어준 거 있지? 여기 노화의 방지라고 써 있는 거. 요거 5쪽이야. 요거 5쪽이야. 왜 이거 뒤에 거 먼저 하냐면은 요거래 그 페놉티콘이랑 <laughs> 싱크로율이랑 85% 돼. 예, 비슷해. 그래서 좀 쉬운 거 먼저 이렇게 이렇게 나가려고. 프린트로 봐도 좋고 여기로 봐도 좋아. 크게 이거 판선 안 할게. 왜냐면 우리 거의 아는 내용이라. 보자. 미셸 푸코에 의하면 고대 사회가 권력을 가지지 못한 자가 권력을 가진 자를 구경하는 구경의 시대였다면, 그래, 고대 사회는 구경의 시대. 우리 이걸 교과서에서는 이거를 스펙터클의 사회라고 표현했던 거 기억나니? 군중이 우러러보는 거. 그치? 근대 사회는 권력을 가진 자가 그렇지 못한 자를 숨어서 감시하는 감시의 시대이다. 이렇게 나누었어. 우리 요거를 우리 교과서에서는 규율사회다라고 얘기했었어. 물론 이러한 관계는 고대와 근대로 명확히 양분되는 건 아니겠지. 당연히 명확하게 칼로 무자르듯이 나눠지지는 않아. 하지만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 사이에 존재하는 가시권과 피가시권, 관람권과 피관람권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했다. 좀 용어가 낯설긴 하지만 볼 수 있는 권리와 보지 못하는 거 이런 얘기겠지. 요 차이는 분명히 존재한다. 아까는 얘기 안 했었지. 요 뒤에 문제 중에 한 문제가 오답률이 상당히 높을 만한 문제가 있어. 알아보니까 이게 선생님이 만든 문제라며. 이 프린트 3개. 오답률 하나 높을 만한 문제가 있는데 일단 내가 설명 안 할게. 내가 설명을 해버리면 니네가 그 맞춰버릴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읽었어. 다음 2문단 볼게. 근대의 감시라는 새로운 통제 시스템이 가장 확실하게 반영된 건축물은 감옥이다. 현대적 의미의 감옥, 즉 교도소의 건축 유형을 체계적으로 제안한 사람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요게 공리주의의 가치관이잖아. 요게 그걸로 알려져 있는 영국의 공리주의 제러미 벤담이다. 얘의 감옥 이름이 뭐지? 얘가 구상한 감옥? 페놉티콘. 그걸 뭐라고 보고 있어? 현대적 의미의 감옥 교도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혹시 객관식 답지에 오늘날의 감옥에는 페놉티콘의 또는 제레미 벤담의 가치관이 반영돼 있다면 맞는 말이야. 그치? 응?
그건 중앙에 높은 감시탑을 두고 주변에 죄수의 방을 둘러놓은 형태여서, 우리 알고 있는 그 사실이지. 간수 한두 명이 죄수 수백 명을 쉽게 감시하고 관리할 수가 있다. 어떻다? 굉장히 효율적인 감옥인 거야. 그치? 한두 명이 수백 명을 관리 감독할 수 있는. 다음 볼게. 이전의 감옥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근대사회 이전에 뭐 고대 그런 감옥이겠네. 주로 어디에 있었어? 지하에 있었어. 나무로 만든 창살 속에 죄수를 감금하는 형태였다. 야, 지하에 있었으니까 밖으로 나는 창문이 있었겠어, 없었겠어? 없었겠지, 지하에 있으니까. 그치? 하지만 벤담은 감옥을 지상으로 끌어올렸고, 본래, 아, 나오는구나. 본래 창이 없던 감방 부분에 오히려 큰 창문을 설치하였다. 요게 이제 고대와 옛날과는 다른 벤담 패노프티콘의 특징인 거야. 지상과 창문이라는 거. 그러니까 뭐가 들어올 수? 지상에 있으니까 햇빛이 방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야. 그치? 그 얘기가 나와 보자. 벤담의 스케치를 보면 아마 뭐 건축 그 뭐 설계도 같은 거겠지. 보면 5층 정도의 커다란 원형 건물을 만든 다음 그 주변에 해바라기 꽃잎처럼 죄수의 방을 삥 둘러서 설치한다. 그러고 중앙에는 간수의 감시탑을 설치하는데 이때 주변을 둘러싼 죄수의 방은 외부를 향해서 큰 창을 둔다. 그래, 죄수 방에는 창문이 있대. 그러면 외부의 빛이 내부를 투과하면서 죄수의 모든 행동이 중앙의 간수에게 낱낱이 보이지만 중앙의 감시탑까지는 빛이 도달해 못해? 못해. 그래서 여기는 다크, 어두운 곳이지. 중앙 감시탑은. 빛이 도달하지 못해. 간수의 행동은 죄수들에게는 잘 보이지 않는 시선의 무슨 성? 아, 이거 나오는구나. 비대칭 현상이 나타나는 거야. 뭐에 의해서 비대칭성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치, 빛에 의해서. 이해되지? 이해되지? 근데 강제 필기를 안 하려는 게, 그래, 빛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 넘어가도 되지? 설명 안 해도 되지? 시각의 비대칭성은 감시와 통제를 훨씬 수월하게 해준다. 피감시자가 현재 자신이 감시를 받고 있는지 아닌지 모호할 때 이거를 불확실성이라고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야기했었어. 내가 지금 감시를 당하는지 안 당하는지 그 시점을 알 수 없는 거. 이해되지? 이렇게 모호할 때 피감시자는 이거 아까 쓰고 싶었던 말이구나. 타율을 스스로 내재화해 자율로 만들어버린다. 이게 무슨 말이야? 스스로 감시한다는 얘기야. 타율을 내재화해서 지금 감시 당할지도 몰라. 그래, 이런 건 하지 말자. 이렇게 자율적으로 감시를 한다고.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고 통제한다고.
이때 감시의 효과가 가장 극대화되고 감시자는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 이거 우리 교과서에 없는 말인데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야. 그치? 이 원리를 일망감시 혹은 패놉티콘이라고 한다. 이렇게. 뭐 구체적 설명 안 해도 되지. 다 아는 거니까. 그래서 나중에 나는 내 아들 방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패놉티콘 같이. 이 새끼 죽었어 아주 그냥. 컴퓨터만 켜 아주. <laughs> 간단하지. 그냥 방문 없애면 되지. <laughs> 왜? 대신 아, 좋아. 대신에 내 방도 안방도 방문 없앨게. 내 서재 방도 없앨게. 이렇게 합의하면 돼요. 다 같이 우리는 이렇게 역감시도 하고. 파놉티콘 원리는 근대의 병원과 학교 건축에도 적용이 돼 있대. 병동에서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용 이론을 체계적으로 확립시킨 사람은 나이팅게일이다. 그녀가 고안한 나이팅게일 병동은 긴 복도를 따라 양 옆으로 침상이 놓여 있고 간호사실이 중앙에 있는 형태인데 벤담의 패놉티콘을 늘려놓은 형태와 동일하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침상이 있고 여기 이제 간호실이 가운데 딱 있는 게 패놉티콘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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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놓은 거랑 똑같다고. 이해되지? 근대에 생겨난 학교 건축도 병원 건축과 매우 닮아 있다는 건 학교 건축도 패놉티콘을 늘려놓은 형태와 동일하다 이 말이겠네. 맞아? 나이팅게일 병동에서 병상 한 열을 없애고 그 자리에 대신 칠판을 세워놓기만 하면 바로 교실이 된다. 병동들이 중앙의 코어를 중심으로 여러 개 모인 것이 병원이듯 학교 역시 교실들이 복도를 매개로 집중된 형태이다. 그래서 패놉티콘의 그 원리가 이렇게 여기 병원이랑 교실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였어. 근데 지문에 나와 있진 않지만 차이점도 있는 것 같아. 패놉티콘에서는 감시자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만 학교나 병원에서는 간호사 선생님이 보이잖아. 그런 차이점도 좀 있기는 해. 뭔 말인지 이해되니? 마지막 문단. 이처럼 감옥, 병원, 학교 세 가지 시설은 소수가 다수를 뭐하는 관리하고 감독, 감시하는 장소라는 점에서 동일하다. 요 요소가 공통됐단 얘기야. 관리 감독한다는 거.
즉 감옥에서는 간수가 죄수를 관리 감독하는 거고, 병원에서는 의사나 간호사가 환자나 문병인을 관리 감독하는 거고, 학교에서는 교사가 학생이나 학부모를 관리 감독하는 거고, 관리 감독 보호해야 한다. 그래서 유사하다고. 이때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기 위한 패놉티콘이 필요하다. 이렇게. 내용이 그렇게 낯설지는 않았어. 자, 문제 한번 풀어봐봐. 문제 한번 풀어봐봐. 영상 보는 친구들 문제 풀어. 한 문제가 조금 헷갈릴 거야. 다 했어? 왜 아니야, 고치지 마. 고치면 틀려. 응, 잘했어. 다 맞았어. 응, 응. 어.
이 두 번째 거 학교에서 풀어줬니?
저희 아직 파노티콘 질문 다 안
아직 안 풀어줬지. 아니, 요거 말고 두 번째 거.
어떤
미켈란젤로 피타코랄로스인가?
그 문제요?
어, 어.
아, 이거요? 네, 풀었어요.
풀어줬어? 네.
아니, 풀어서 선생님이 답만
근데 1번의 답이 2번이래? 그래서 내가 너한테 문자로 물어본 거였거든.
선생님이 별 얘기를 안 하셨어요.
어, 그래? 그래서 물어봤던 건데, 이건 화장품이니?
예.
아, 아니, 필통에 있길래 색연필인가 화장필인가. 자, 네, 풀어줄게. 우선 답은 5, 3, 3, 4야. 왜 그러냐면 1번에 5번 답지. 학교에 적용되는 파놉티콘의 형태는 원형 감옥을 늘려놓은 거지. 동일하게 원형 형태는 아니지. 그치? 그래서 5번이 틀린 말이었어. 4번 답한 친구 있을 것 같은데 4번 푸코는 고대와 근대 사회 모두 권력관계에 따른 가시권과 비가시권의 비대칭성이 존재한다고 봤어. 존재하는데 1문단 마지막 줄에 뭐라 그러냐면은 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고대는 가시권과 비가시권의 차이가 좀 적었고, 이해돼? 패놉티콘은 그 차이가 되게 커졌고, 이해되니? 현대 전자 패놉티콘에서는 정보를 매개로 그 차이가 더 커졌고, 얼마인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존재는 했어. 근데 그 차이가 있다는 거지. 자, 2번에 1번 답지 둘째 줄에 관리감독이란 말 보이니? 2번 답지 학교에 들어가 오랜 기간 교육을 받는다는 게 학교의 관리감독 보호받는다는 전제야. 4번 답지도 맨 끝에 관리감독이란 말 보이지? 5번 답지도 첫째 줄에 납골당 관리자의 지속적인 관리를 받는다 그랬고. 예, 이게 패놉티콘 우리 지문에 마지막 문단 첫째 줄에 나오잖아. 소수가 다수를 관리 감시하는 장소라는 점에서 동일하다라고. 반면에 2번에 3번 답지는 누가 관리 감독하는 게 아니라 경쟁사회에서 이기고 성과를 낸다는 이야기지. 감시자가 날 감시해서 내가 관리 감독 당한다가 아니라고. 이해되니?
근데 2번에 2번 아파트도 맞는 말이에요.